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깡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격 영상입니다. G9덴트 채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에게 최근에 올린 두 개의 영상에 관해서 좀 반박을 하고 싶어서 공개적으로 저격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G9덴트 사장님이 올리신 그 영상 두 개는 일단 지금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줄무늬 방식보다 음영 방식이 훨씬 더 좋다. 이거 사실은 상당히 예민한 문제인데 너무 좀 섣부르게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공개적으로 어떤 자기 주장을 한다는 것은, 또는 그 주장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어떤 피해를 보는 사람이 있다라고 전제를 하면, 그 주장이 정당하다라고 하면 사실은 누군가가 봐야 될 피해는 또 물론 정당하게 감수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만약에 그 주장이 근거가 부실하고 또는 이제 그 주장의 사실 여부가 사실과 다르다라고 하면 이건 상당히 좀 위험하고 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그 주장에 반박을 하는 입장이에요. 사실은 반박을 하고 싶어요. 그 영상 두 개에서 조목조목 그 포인트 포인트를 나눠서 하나하나 반박을 해드릴 수 있다라고 자부를 하는데요. 영상으로 이렇게 지저분한 싸움, 논쟁을 이어가는 것보다는 직접 만나서 서로의 주장에 대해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반박하고 검증하는 것을 통해서 보다 건설적인 모습으로 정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공개 검증의 시간을 제안을 하는 바이고요. G9덴트 사장님께서는 당연히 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얘기하고 보는 사람이 알아서 판단하면 되는 거 아니냐, 내 주장에 대해서 내가 굳이 검증할 책임은 없다라고 주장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단순히 짜장면을 먹느냐 짬뽕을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두 가지 방식이라는, 이제 한국에서 특히나 이제 이 두 가지 방식이 혼재되면서 서로의 방식에 대한 좀 신경전, 폄하, 자기 방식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것들이 자꾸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서로 좀 예민한 문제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와중에 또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아니고 세상을 향해서 또 초보자분들에게 또는 덴트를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어떤 지침을 주고 방향을 선택하는 하게 하는 내용이라고 보면 그 주장의 객관성, 정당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검증이 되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하고 싶은 얘기하고 판단은 각자가 해라라는 것은 좀 무책임한 모습이 아닐까 싶어서 이런 많은 분들의 혼란과 착각을 좀 바로잡고 싶은 생각 때문에 공개 검증을 요구하는 겁니다.
사실 저는 이제 줄무늬 방식과 음영 방식에 대해서 나름대로 뭐 꽤 오랜 시간 경험을 해왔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또 비교, 검증, 확인, 또 고민하는 시간을 거쳤기 때문에 두 가지 방식에 대한 이해가 뭐 나름대로는 충분하지 않을까 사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결론도 가지고 있지만, 뭐 그래서 또 그 결론을 나름대로 또 주장할 수도 있지만, 보다 더 객관적인 사실 확인을 위해서 음영 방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과 함께, 뭐 저는 줄무늬를 전문으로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서로 방식의 전문가 분들이 한번 모여서 이런 비교 검증하는 시간을 늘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음영 방식의 우월성을 주장하시는 분들께 서로의 주장을 한번 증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단 한 분도 응하신 분들이 없어요. 그렇게 자신 있고 또 늘 우월성을 주장해 오신 분들이라면 그런 기회를 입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다할 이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단순히 이제 뭐 기술 검증, 뭐 서로의 기술력을 뭐 이렇게 비교해서 검증하는 시간으로 오해를 하신 건지, 사실 방식의 차이, 특징을 증명하는 것은 기술력을 전제로 이렇게 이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면 그 과정은 잘못된 검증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술력을 배제하고 방식의 특징을 이해하고 있으면 그 방식의 특징을 비교해 보는 데는 굳이 기술력이 필요하진 않다. 물론 이제 너무 이해가 떨어지는 수준에서는 공정한 비교를 할 수 없겠지만, 어느 정도 경력을 가지고 충분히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개개인의 실력과는 별개로 충분히 비교 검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다른 분들도 또 음영 방식과 줄무늬 방식에 대해서 비교 검증하는 시간에 대해서 긍정적이신 분들이 있으시면 제 제안을 공개적으로 지금 드리니까 응해 주시면 이렇게 같이 한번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굳이 음영 방식을 대표하는 분이 아니라도 상관없고, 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 뭐 서로 같이 배운다는 의미로 비교해보는 시간으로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G9덴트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은 솔직히 말하면 전혀 공감할 수가 없어요. 뭐 설명하신 내용들도 사실은 뭐 오류가 많다고 생각이 들고, 또 뭐 결론을 내는 과정에서 제시한 근거들도 좀 상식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이제 검증하는 시간을 제안드리고, 책임하게 피하지 마시고 정정당당하게 자신의 주장에 책임을 진다는 의미로, 또 자신의 주장이 충분히 나름대로 신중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의미로도 무책임하게 피하고 그냥 뭐 하지 마시고 좀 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싸우는 모습보다는 서로 이렇게 좀 건설적으로 이렇게 대화하고 논쟁하고, 그리고 이제 좋은 결론으로 같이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이면 더 아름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시비를 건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으로 좀 간단하게 몇 가지만 반론을 해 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제일 먼저 줄무늬 방식의 장점을 설명을 하실 때 뭐 검은 선과 흰 선이 있으니까 이것이 뭐 2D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신 내용이 있는데, 2D라고 하는 것은 이제 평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dent는 평면이 아니죠. 근데 줄무늬가 검은 선, 흰 선이 2D라서 이 입체적인 부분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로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검은 선, 흰 선을 통해서 높고 낮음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일그러진 형태를 해석할 수 있게, 판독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것이 만약에 3D인 dent 찌그러진 상태를 2D인 줄무늬로 복원을 하는 건 말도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근데 실제로는 이제 줄무늬 방식을 가지고 dent를 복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D라는 표현 자체가 좀 뭘 줄무늬를 하신 분이 왜 그렇게 표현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정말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가 음영 방식과 줄무늬를 비교를 할 때 저는 이제 아날로그와 디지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고등학교를 뭐 다니신 분들 아마 중학교 수학에도 나오지 않나요? 그 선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표현하는 것과 이렇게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줄무늬 방식은 음영 방식은 이렇게 선으로 이어지는 아날로그 방식, 줄무늬 방식은 이렇게 디지털로 다이어그램으로 표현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줄무늬가 가늘면 가늘수록 더 섬세한 변화를 표현할 수 있게 하고요. 굵으면 굵을수록 섬세한 변화를 묻어버리는 단점이 사실은 있죠. 그렇게 보면 이제 찌그러진 상태를 조금 왜곡되게 보여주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근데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도 있고 또 그것을 장점으로 활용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음영 방식은 그냥 빛을 비춰서 이제 그림자가 만들어지는 것으로 높고 낮음을 표현해주고 그것을 좀 더 직관적으로 보는 거고요. 줄무늬 방식은 디지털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건데, 그것을 이제 음영 방식과 비교했을 때 단점을 극복하는 부분은 눈을 이렇게 움직였을 때 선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죠. 선의 움직임 자체는 아날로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눈을 한번 뭐 줄무늬를 딱 고정시켜 놓고 눈도 고정시켜 놓고 그대로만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눈의 시야의 움직임을 통해서 흐르게끔 하면서 이 변화를 아날로그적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죠. 동시에 막 찌글찌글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상태를 좀 단순하게 해서 그 중에 심한 변화만 우선적으로 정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보다 이제 가까운 곳에 놓고 줄무늬를 굵게 표현함으로써 선후, 그러니까 먼저 나중을 구분해서 dent에 대응할 수 있게 하는 요령이 있기도 해요. 이 줄무늬 방식의 장단점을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이 줄무늬를 전문으로 하신 분이 이 줄무늬 방식의 장점을 저렇게밖에 모르나 싶은 내용이었는데, 보다 더 많은 부분에서 보다 더 다양한 관점에서 저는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우시겠다면 알려드릴 용의가 있고, 또는 제가 생각하는 그게 G9덴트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장점이 그게 전부고 그 이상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서로의 주장을 검증하는 시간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한 가지가 이 가장 최근 영상에서 음영 방식이 더 월등한 이유가 뭐 속도가 있다, 더 빠르게 복원할 수 있다라는 이제 취지의 주장을 해주셨는데, 그 근거로 <laughs> 줄무늬 방식과 음영 방식으로 각각의 방식으로 두 가지를 자기 스스로 복원을 해놓고 음영 방식이 훨씬 더 빠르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셨는데, 그거 자체도 사실은 무리가 있는 근거인 게, 똑같은 dent를 똑같은 기술자가 두 번을 복원했을 때 그 과정이 다 달라집니다. 그리고 시간도 그만큼 똑같지 않죠. 그런 방식으로 이제 비교하는 것도 좀 무리가 있는데, 또 이 글루덴트라는 방식을 또 수단으로 쓰셨어요. 글루덴트는 특히나 이 시간의 오차가 큰 것이 포인트를 잘못 맞췄을 때, 또 당길 때 이게 이 작업하는 과정에서 각도에 따라서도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데, 이 포인트를 잘못 적용을 했을 때 생기는 문제가 단순히 붙였다가 식혔다가 당겼다가 수정했다가 요 시간만 가지고도 적지 않은 시간이, 단 한 번으로도 적지 않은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잘못 붙이거나 잘못 당겼을 때 단순히 1회의 사이클이 delay 되는 문제뿐 아니라 dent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뭐 이렇게 돼 버렸을 때 그냥 바로 수정한다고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한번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꺾여 버렸을 때 돌아왔을 때 이 상태로 남게 되면 이 상태 부분이 또 제대로 정상적으로 뽑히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악화를 시켜 놓고 진행하는 결과가 되어서 시간을 체크를 했을 때는 상당한 마이너스 요인이 되죠. 그래서 글루덴트로 복원하는 방식으로 비교하는 것도 사실은 좀 많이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영 방식이 뭐 그래서 더 빠르다라는 주장은 공감하기 어렵고요. 또 G9덴트 사장님이 생각하는 음영 방식의 장점은 일단 빠르다라는 것 같은데요. 또 뭐 펀치가 어떻고 뭐 망치가 더 유리하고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뭐 어쨌든 결국은 음영이 훨씬 더 빠른 방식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동의하기 어려워요. 경우에 따라 다른 겁니다. 경우에 따라. 그러니까 결론은 음영 방식이 더 빠르게 작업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가지고 계시고, 그 이유와 근거를 그 결론에 끼워 맞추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식의 과정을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은 듭니다. 근데 어쨌든 그 결론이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지를 제가 한번 이해를 해보려고 보면, 이번에 그 구리에서 우박텐트를 하시면서 호주에서 방문한 기술자들의 작업을 어떤 식으로든 경험을 해 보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니까 뭐 호주에서 온 기술자분들이 훨씬 작업도 빠르게 하고 훨씬 깨끗하게 하고.
줄무늬 방식과 음영 방식이라는 차이 때문에 그런 속도의 차이가 나오는 게 아닌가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영 방식 기술자들이 작업하는 걸 보면 막 망치로 막 이렇게, 우리는 펀치로 이렇게 top-down 펀치를 이용하는데 망치로 막 두들기고 있고, 뭐 하여튼 이제 줄무늬 방식과는 다른 작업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이제 속도의 차이라고 판단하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해 봅니다. 그 부분이 안타까운 것은 만약에 방식의 차이 때문에 그런 속도의 차이가 나타나는 거라고 하면 지금 한국에서 음영 방식으로 일을 하시다가 호주에 우박덴트를 하러 가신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영 방식으로 나름대로 오랜 경력과 실력을 갖추고 또 우박덴트를 호주로 가서 했을 때 호주에 있는 기술자들만큼 비슷하게는 작업 성과, 퀄리티든 속도든 이게 비슷하게 나오는 게 맞겠죠. 근데 대부분이 그러지 못했어요. 그것은 방식의 차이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 각 나라별로 한국의 시장과 호주의 시장이 다르고 또 우박덴트 시장과 우리나라의 생활덴트, 파킹덴트 시장의 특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나오는 차이입니다. 호주는 대부분이 우박덴트를 기준으로 오랜 세월 적응하고 발전해온 시장이에요. 한국에 있는 시장은 우박덴트보다는 생활덴트, 파킹덴트에 특화되어 발전되어 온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박덴트 현장에서는 호주에서 그 오랜 세월, 오랜 경력을 발전시켜온, 적응하고 발전해온 기술자들이 당연히 빠르고 잘합니다. 한국의 기술자분들은 그런 우박 현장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죠. 뭐 어설프게 우리나라에도 우박 몇 번 왔었는데 그때마다 뭐 한두 번 경험했다고 해서 우박 덴트에 대해서 다 이해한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좀 아는 분들 입장에서는 비웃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런 정도로 어쨌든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음영 방식이기 때문에 빠른 것이 아니고요. 음영 방식으로 우박 덴트에 오랜 세월 적응하고 발전되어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빠르고 깨끗한 겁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사실은 정말 좀 답답하다 싶을 정도로 정말 좀 황당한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뭐 영상으로 다 일일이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서로 이런 검증할 수 있는 반박해드리고 증명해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G9덴트 사장님도 자신의 주장에 자신이 있으면 굳이 피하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많은 분들의 선택에 관여를 하는 입장이시라면 그런 자신의 주장에 좀 더 검증의 시간을 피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책임감의 문제거든요. 뭐 최악의 경우에는 뭐 이 반박할 수 있는 서로의 검증하는 시간이 없다고 하면 뭐 저 나름대로 또 분명히 또 공개를 할 건데요. 이렇게 서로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논쟁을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상당히 마이너스가 되고 보시는 분들한테도 좀 피곤할 수 있고, 보다 효율적으로 깔끔하게 쉽게 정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렵게 힘들게 불편하게 가지 마시고 좀 한방에 깔끔하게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답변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뭐 전화를 주시든 뭐 영상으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어떤 경우에 어떤 누구와도 대화를 피할 이유가 없고요. 뭐 꺼림칙하거나 눈치 보거나 뭐 불편해서 피하고 싶은 경우 없으니까 편하신 대로 뭐 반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